그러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뭐 페이는 10번째 grade고 줄리엣은 99번째 grade라는 뭐 이런 예를 할 수도 있죠. 여기서 이걸 어떻게 사용하냐. 그러면 여기서 딱 10이라고 나와주는 거죠. 이번에는 이렇게 좀 뭐라고나 할까요? 네, 역시 예상대로 99가 나오게 되네요. 이번에는 또 새로 A를 새로 한번 정해볼게요. A는 1대 그러면 A를 원래 A가 이거였는데 이제 다시 이걸로 바꾼 거죠. 그래서 이로써 A는 계속 바뀔 수 있는 거죠. 저번에 배웠던 것과 달리는요. 그러면 이번에 A 뭐 이렇게 됐죠. 여기서 무슨 축을 할 거냐면요. A에서 두 번째 거는 A고, 이번에는 뭐 A에서 첫 번째 거는 첫 번째 게 0은 여기서는 안 돼요. 이게 1, 뭐 2는 돼요. 그래도 그러면 두 번째 거 B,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아셨죠? 그럼 이번에 몇 가지 예를 더 들어볼게요. 여기에서 조금 다른 예인데 이건 그런데 A 네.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걸 한번 해볼게요. A. 근데 여기에서 왜 0이 안 됐었던 걸까요? 왜냐면 여기 0이라는 숫자가 없잖아요. 여기서 1, 2A, 2가 B인데 뭐 그럴 수가 없죠. 그럼 여기서 A는 1, B는 2. 여기서 A는 이걸 하면 뭐가 될까요? 네, 역시 예상대로 1이 나오네요. 이번에는 이걸 하면 2가 나오죠. 저번에 아까 만들었던 요거에서 이번에는 불러와 볼게요. 이름을 불러와 볼게요. 이름 무엇일까요? 페이죠. 그 다음에 또 phone number가 전화번호가 몇일까요? 전화번호는 010-1234-5678이고요. 마지막으로 생일은 언제일까요? 뭐 dictionary는 이런 방면에서 되게 편리한 그런 형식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0201 2월 1일 네요. Dictionary를 만들 때 주의할 사항이 1이라는 값을 중복으로 일단 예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여기서는 중복인 값이 있죠. 1이라고. 여기서 그러면 1이 몇일까요? 앞에 동영상들을 보신 사람들은 알겠지만 뒤에 있는 거예요. 왜냐면 dictionary는 값이 바뀌는 게 가능하니까 앞에 수는 무시가 되고 뒤에 수만 출력이 되는 거예요. A1을 했을 때는. 근데 여기서 키가 뭐 앞에 오는 그런 수인 건 아시죠? 여기서 또 편리한 뭐 그런 함수가 있거든요. dictionary 관련 함수가. 그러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Dictionary 제가 아까 만든 이걸 키 앞에 오는 애들 얘, 얘, 다음 얘죠. 여기서 나온 것도 얘, 얘, 얘예요. 이것도 함수거든요. 함수에다가 요게 함수죠. 이것도 뭐 사용을 꽤 많이 하는 함수니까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a clear를 해볼게요. 이것도 또 다른 함수거든요. 요거는 꼭 이렇게 다 괄호 해줘야 돼요. 그래서 a를 해보면 아예 아무것도 안 들었죠. 이게 a clear가 하는 짓이에요. 그 다음에 a item도 해볼게요. A item, 아까 a는 다 지워버렸으니까 안 되겠네요. 계속 제가 s를 안 붙이고 있어요. S 꼭 붙어야 돼요. 그러면 요거, 요거, 요거 또 따로따로 나오죠. 그 다음에 뭐 이거면 뭐 중요한 함수들은 끝이고요. 오늘 강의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